발리 고수가 되고 싶어요.
발리를 잘하는 사람은 어딜 가나 환영받습니다. 대부분의 동호인들이 복식 게임을 하는데 좋은 발리 파트너를 만나면 로또에 맞는 기분과 같이 행복해지는 것이죠. 발리는 상대의 스트로크를 빠르게 맞받아치는 카운터와도 같은 기술입니다. 이렇게나 중요하고 효과적인 발리를 익히기 위해서는 꼭 이 연습 방법을 따라주시면 좋은데요. 제가 실제 레슨 때도 레슨생분들께 알려드리는 루틴이니만큼 꼭 이 연습법을 익히셔서 신기에 가까운 발리 기술을 익히시길 바랍니다. 먼저 나와 같이 발리 연습을 할 파트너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파트너는 최대한 비슷한 실력을 가진 사람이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파트너와 번갈아 가면서 스트로크와 발리를 치게 되는데요. 가령 내가 먼저 스트로크를 친다면 상대는 내 스트로크를 발리로 맞받아치는 형식입니다. 스윙 파워 속도는 원래의 40-50%만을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해야 공의 컨트롤에 더 집중을 하게 되고 적당한 속도와 적당한 파워, 발리를 쉽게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스트로크와 발리로 이어지는 랠리를 10번 이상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두시고 연습을 꾸준히 한다면 여러분의 발리 실력은 좋아지실 겁니다. 전위에서 발리만 잘하더라도 구력 대비 잘한다는 칭찬은 너무나 많이 받게 되고 발리를 할 줄 모른다면 상대의 쉬운 공이 오더라도 그저 쩔쩔매기만 하게 되죠. 다음 콘텐츠에서는 실제 주프로가 레슨 때 가르치는 발리 꿀팁과 노하우를 풀어볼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